근데 무슨 일이에요?
뭐야, 왜 다 지워졌어?
네가 지운 거 아니었어?
뭐가?
내 그림 제가 지웠어.
루, 아, 잘 지웠어.
짜증나지 하지 마.
네네, 공주님.
짜증나.
아유,
오! 가자.
아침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뭐가?
내 그림 제가 지웠어.
루, 아, 잘 지웠어. 자랑아, 다음에 언니 그림 그리 치우지 마, 언나이. 기분 나쁘다고 그 치우면 안 돼.
이거 네 거 아니야.
아유.
응? 언니 하다면 언니 말이. 알았지? 그런 행동만 안 돼. 언니가 기분 나쁘자. 어. 자랑이가 이거 그래파서 자기 거인데 쓰지 마는데 쓰니까 기분 나빠서 언니 그림을 치웠어.
이제 갑시다.
출발 가자.
짜증나지 하지 마.
네네, 공주님.
짜증나.
아유, 가게.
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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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오, 무섭다.
괜히.
일단 등교 때문에 휘전됐습니다. 근데 미우나 고우나 한 배를 탄 자매예요. 근데 수다쟁이가 입을 꼭 다무니까 너무 썰렁하네.
빠이빠이. 우리 자랑이 기분 풀어? 보여줄까? 잘 잘해? 잘 놀았나이? 빠이빠이. 어, 왜 소리 그래? <laughs> 알았어, 들어가.
애들을 잘 키우고 있는 건지 엄마는 늘 고민이에요.
혼자 공부하는 게 영 손 안 가요. 그래서 바쁘니까 또 뭐 놀러 땡겨주고도 뭐 없고니까 지금 막 많이 노는 게 놔둬요. <laughs> 스트레스 안 받게.
세 공주님들 등교시키고 나면 엄마는 숨 돌릴 틈 없이 폭풍 집안일 시작합니다. 빨래 양이 엄청 많아요.
빨래는 뭐 산호도 되는데 이거 안 말라주고 그늘 데도 없었어. 아, 겨울 때 좀 힘들어요.
농사 일만 해도 고된데 좁은 집에서 다섯 식구 밥하랴 빨래하랴 아우 얼마나 힘들어.